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기도를 마칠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맞죠? 오늘 주일학교에 김영준이가 기도했습니다. 기도를 잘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해도 하나님께서는 아시는 하나님이시라서 그래, 네 마음은 예수님께 있지 라고 들어주시겠지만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물론 성령님도 하나님이시지만 기도를 받으시는 분은 주님, 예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도를 받으시고 예수님의 이름 의지해서 이름으로 기도를 드리고 그런 모든 역사를 또 제공하시고 마음도 주시고 또 응답을 받는 그런 기쁨도 감동도 주시고 우리가 아뢰고자 하는 그 믿음으로 아뢰게 하시는 분은 성령님이시거든요. 그래서 성부, 성자, 성령 기도하는 가운데도 그렇게 역사하셔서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내일부터 한 주간 동안 토요일 날은 기도하지 따로 모이지 않습니다만은 고난 주간에 특별한 이름을 부여해서 특밤 기도를 합니다. 새벽에도 물론 모입니다. 모이고 저녁에 특별히 기도할 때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를 하고, 그렇게 하면 요한복음 십사 장을 보시면 요한복음 십사 장 요한복음 십사 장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같이 했습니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아멘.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예수님의 이름으로 구할 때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신다. 하나님 이름 하면 안 됩니까? 안 되진 않지만은 어떻게 보면 안 됩니다. 주님께서 그렇게 가르쳐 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주님의 이름으로 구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의지해서 구하는 것이 옳은 것입니다. 신앙을 할 때에 내 생각으로 신앙하는 것이 아닙니다.
제가 말씀 전하면서 이번 한 주간 좀 깊이 좀 생각하자. 제자들이 생각했거든요. 베드로가 생각했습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이렇게 행동하는 것이 주님께서 기뻐하실 것이다 라고 했지만 그렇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 생각이 있었습니다. 그 말이 있었습니다. 같은 말을 해도 우리가 똑같이 들으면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말인 것 같은데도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이 있습니다. 기뻐하시는 행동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 종교개혁 오백 주년 어, 그 전에 사제들이 중세시대에 그 모습들을 보면 아주 휘황찬란하게 교회는 세워져 나갔지만 또 제도는 조직화되었지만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종교개혁을 일으켜, 일으키신 거죠. 말씀이 중심이 되는, 말씀이 중심이 된다. 캄보디아에 갔다 왔습니다. 캄보디아의 트농이라는 지역에 가보니까 말씀드렸죠. 트농에 한 분이 그냥 그분을 전도사님으로, 또 어떤 분은 연세가 육십 대 됐는데 그분을 목사님으로, 사실은 또 그분 아들을 또 전도사님으로, 지금 그분은 캄보디아 어, 앙코르와트의 그냥 가이드인데 그분은 처음에 작년에 가니까 전도사라고 하더라고요. 아버지는 목사님이고. 그분은 근데 아버지가 목사님 아니에요. 아들도 전도사님 아닙니다. 전도사 될 생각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한번 그게, 그게 그냥 집사님 성도인데 그분을 전도사님 이야기하면 그분도 전도사님이 아닙니다. 그는 아주 조직화되어 있지 않는 교회입니다. 그냥 교단, 교단도 그, 그 나름대로 교단에 소속되어 있지만은, 근데 그 어른을 그 교회를 섬기고 있는 말씀 전합니다. 말씀 전하니까 목사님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실 목사가 아닌데, 근데 목사님을 세워, 세우고 있는 것입니다. 목사님이 아닌데 목사님 세워져 있습니다. 전도사님이 아닌데 전도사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 아들은 아주 주일학교 아이들을 잘 이끌더라고요. 주일학교 아이들을 이렇게 참 잘 리드를 하더라고요. 진짜 전도사님, 교육 전도사님들 뺨치도록 그래 잘하고 있더라고요. 그분은, 그분은 지금은 가이드하는 관광 가이드입니다. 그래서 안병호 선교사님이 그, 어, 그 사람에게 이름 갑자기 생각 안 난다. 그분에게, 예, 가이드, 어, 이게 전도사를 하라고, 교육을 받으라고. 근데 그 사람은 전혀 주의 길을 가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농장을 하고 있습니다. 망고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사업을 할 그런 사업에서 돈을 많이 벌고 싶다. 돈을 많이 벌어서 교회에 오히려 헌금하고 싶다. 그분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전도사님 주의 길 또 주의 길을 가는 것은 원하지 않는 그런. 그런데 주일학교 아이들은 잘 다루고 있어요. 아, 전도사님 뺨치도록. 근데 전도사님은 아니에요. 예. 조직화되어 있지 않지만은, 조직화되어 있지 않지만 조직되어진 교회보다도 더 하나님께서 그 교회를 보니까, 야, 하나님이 기뻐하시겠다.
목사님이 제대로 양육받지 않고 신학교육받지 않고 목사님이시지만, 전도사는 어떤 그렇게 인가를 받지 않는, 인을 받지 않는 그런 사람이 있지만은, 거기 열심히 그 봉사하시는 그분이 일반 전도사님, 전임 전도사님 뺨칠 정도로, 장로님 뺨칠 정도로 교회를 가꾸고 돌보고 헌금하고 교회를 세워나가는, 뒤에 땅까지 또 이렇게 투자해서 헌금해서 그렇게 살아놓는, 보통 그 전도사, 그리고 장로님 이상으로 그 역할을 하는데 그분은 장로님이 아니에요. 그냥 성도인 거예요, 성도. 그런데도 장로에 우리가 조직화된 그런 장로님 이상의 역할을 하는 분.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실까? 신학교육 받은 그런 목사, 전도사 고시 쳐가지고 강도사 고시 쳐가지고 인가 인을 받은 그런 전도사님, 강도사님, 물론 그런 제도도 필요하지만 그 가운데 아는 목사님한테 물어보니까 오히려 이분, 이분을 장로님을 세워라, 목사님으로 세우세요 하니까 그분 하신 말씀이 오히려 이 마을의 이 교회는 조직화된 제도화된 그런 교회보다도, 그런 조직보다도 그냥 미조직이지만 제도화되어 있지 않지만 이렇게 가는 것이 그 교회가 더 발전할 것 같다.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 참 우리가 참 생각을 많이, 한국에는 이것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한국에 신학교육 받지 않은 사람들이 목사가 떡 있고, 그죠? 장로 안수 받은 사람이 떡 세워져 있으면은 난리가 나지 않겠습니까? 이 단, 삼 단 막 난리가 나죠. 그런데 하나님 보시기에는 어디를 더 기뻐하실까? 기뻐하실까? 그죠? 우리 생각으로, 우리 생각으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이 아니라 한주간도 우리가 좀 깊이 묵상하십시다 생각하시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 기도가 무엇일까? 찬양이 무엇일까? 그 예배드림이 무엇일까? 예. 어떤 것을 기뻐하실까? 또 말씀을 묵상하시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사 장 칠 절 말씀에 사도행전 있습니다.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무슨 일을 행하였습니까? 무슨 일을? 사도행전 삼 장에 나오는 사건이죠. 성전 미문에 구걸하던 앉은뱅이가 있었지 않습니까? 그죠? 이 사람에게 아, 일어나게 했습니다. 고침을 고쳐줬습니다. 누가요? 베드로와 요한이. 예, 베드로만 아니고 베드로와 요한이, 요한이 섭섭해 생각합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같이, <laughs> 같이 예, 동역했습니다. 그래서 어, 베드로에게 말씀을 하긴 했다, 그죠? 했는데 여기서 고침받게 됩니다. 일어나게 되죠. 이 일을 행한 것은, 이 일을 행한 것은 사도들 가운데 세우고 묻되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어떻게 이 일을 일어나게 되었느냐? 누구 권세, 누구 이름으로 했느냐?
라고 했을 때에 오늘 주어지는 그 말씀이죠. 누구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 사 장 십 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아멘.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구 절, 만일 병자에게 행한 이 착한 일, 선한 일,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못 걷게 된 사람이 일어나는 이 일, 이 착한 일이 선한 일을 어떻게 일어날 수 있었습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서 너희 앞에 섰다. 아멘. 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삼 장 육 절 말씀이 있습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아멘. 베드로와 요한이 이렇게 말합니다. 은과 금은 구걸하고 있는 사람에게 은과 금은 내게 없지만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준다. 내게 있는 이것 곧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아멘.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님의 이름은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었다. 건강을 허락하시는 이름이 예수님의 이름. 예수님의 이름에는, 예수님의 이름은 치유의 이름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아멘.
예수의 이름은 치유의 이름이다. 예수의 이름은 우리를 건강하게 할 수 있는 그 이름이 되신다. 예수님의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그래, 일어나 걸을 수 있는 그 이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이죠.
아멘.
특별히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주님의 이름을 특별히 생각하면서 우리가 영, 영적으로, 육적으로, 심적으로 병들어 있는 그런 질병 가운데 있는 우리 병자들, 우리 환자들, 어려운 가운데 어려운 가운데 있는 사람들, 문제 중에 있는 사람들, 예수님의 이름은 치유의 이름이 되니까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털털 털고 일어날 수 있는, 육적으로 회복이 되고 심적으로 영적으로도 치유받고 회복되고 일어나는 그 역사가 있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서 우리 앞에 서게 되었다. 우리 교회도 치유받을 사람들, 건강하게 되어야 될 사람들 있습니다. 그래서 새벽마다 기도하실 때, 또 모여서 기도하실 때마다, 또 여러분 있는 곳곳에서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 생각하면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낫게 하옵소서, 건강하게 하옵소서, 일어나 걷게 하옵소서, 치료하여 주옵소서, 고쳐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성원사님 오늘 못 나오셨는데 예, 속도 많이 안 좋으시고 그렇다고 합니다. 예, 특별히 예, 지금 아파하시는 분들, 또 힘들어하시는 분들 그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건강케 하는 그 이름, 치유의 이름 예수님 앞에서 온전히 고침받는, 치유받는 역사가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 장 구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오늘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 병자가 나음을 받았습니다. 고침을 받았습니다. 치료함을 받았습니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의 목적은 그냥 기사와 이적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교회에 와서 예수님 믿고 예수 이름으로 고침을 받고 병을 나음을 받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바로 구원에 관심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은 바로 구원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이름은 구원의 이름이죠. 참된 우리가 치료가, 치유는요, 육적으로 나음을 입고 병이 고침받고 건강하게 되고 이것도 우리의 목적이기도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주님의 목적은, 주님의 생각은, 주님의 생각은 우리가 나음을 입고 고침을 받고 일어나게 되는 것이 주님의 목적이 아니라 주님의 목적은 더 나아가서 이것이 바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병적으로 병으로도 우리가 나음을 받고 건강하게 되지만 더 나아가서 구원받는 그 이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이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해 주시는 이름이 되어지는 줄로 믿습니다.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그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은 어떤 이름입니까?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바로 주 다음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신, 살아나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예수라는 이름, 나사렛 예수라는 이름이 십자가에 그냥 못 박히신 그 예수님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냥 사람들이 사형수가 십자가에 못 박혀서 죽어간 그런 사람들 중에 일부가 아니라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하나님이신, 그리스도이신, 메시아이신 그 이름, 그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십자가에 그냥 못 박히는 그냥 죄 가운데 죽어나가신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낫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회복시키기 위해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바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 십자가에 죽으신 그 예수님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때문에 그 십자가에 죽으심이 바로 나의 죄, 우리의 죄를 안고 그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또 돌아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을 붙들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냥 사람이 죽어간 것이 아니라 그냥 사형터린 그렇게, 그렇게 처참하게 참혹하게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아니라, 십자가 이야기를 하니까 요사이 예준이가 저 이제 예배 자세가 좀 좋아지고 있습니다. 교육을 많이 시킨지 모르겠습니다. 예, 한동안 아주 예배가 어, 우리 예준이가 주도하는 예배인데 예, 요새는 자꾸 이제 주도를 당하고 있어요. 아주 감사합니다. 특별히 이 아이들도 막 그렇게 명준이하고 이렇게 이야기하다가 십자가 이야기를 하니까 아이들이 십자가 이야기하니까 아이들이 들어요. 십자가. 십자가 그 이름만 해도, 십자가만 해도 아이들한테 다가오는 것 같아요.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 가시면류관을 쓰셨다. 옆구리에 창을 찔림을 당하셨다. 피, 물을 다 쏟으셨다. 그 아이들이 심상치 않은 것 같아요. 그 말로만 해도. 십자가. 그래서 그 예수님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는 그냥 고통받고 어려움으로 참혹하게 돌아가신 그 정도가 아니라 그 이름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이름은, 그 예수님의 이름은 우리 죄를 안고 인류의 죄를 안고 그 죽음을 안고 죽으신 그 십자가, 바로 그 십자가, 우리 주님께서 달리신 그 십자가, 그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에게 구원이 이루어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그래서 부활이 중요한 거죠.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는 것은 죽음을, 사망을 깨뜨리신 것이 아니에요. 깨뜨리시고 다시 살아나시고 일어나셨기 때문에, 살아나셨기 때문에 그 이름으로 구원의 이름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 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다른 이름으로서는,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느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습니다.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구원을 받을 만한 이름, 그 이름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오늘 우리에게 구원을 허락하시는 구원의 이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만이, 예수님만이, 예수 그리스도만이 그 이름을 붙들 때에 오늘 우리에게 구원의 선물, 하나님의 은혜, 구원의 선물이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것이죠. 다른 이로서는, 다른 것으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다는 것이죠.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예수 이름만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늘 우리가 낫게 되고 구원을 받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마지막 절을 보면은 에베소서를 찾겠습니다. 에베소서 일 장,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에베소서 일 장 이십 절로 이십이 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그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느니라. 아멘. 누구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의 하나님의 오른편에 앉히사. 그 다음 중요한 것이 이십일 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읽습니다. 모든 통치와 권세와 능력과 주권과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신. 누구예요? 누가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은 모든 이름 위에 가장 뛰어난 이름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세상에 어떠한 모든 통치, 권세, 능력, 주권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그보다 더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능력의 이름, 권능의 이름, 모든 이름보다 더 뛰어난 그 이름, 오늘 우리가 영접한 그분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또 만물을 그와 그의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삼으셨다. 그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오늘 우리는 그분을, 예수님을 믿습니다. 특별히 그 십자가의 그 은혜, 부활의 그런 소망, 기쁨을 갖고 마지막 한 주간 우리 은혜 가운데 그동안 사순절에 그냥 우리가 스쳐 지나갔다고 한다면 이번 한 주간은 특별히 그 은혜를 생각하고 예수님의 이름을 예, 기도 안 되면 예수님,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이름 한 백 번 정도 외치든지 한 천 번 정도 생각하시든지 오며 가면서 예수님을 깊이 생각하고 그 이름은 치유의 이름이 됩니다. 그 이름은 구원의 이름이 됩니다.
아멘.
그 이름은 모든 이름보다 더 뛰어난 이름이기 때문에 그 이름, 주님의 이름을 부를 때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찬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예배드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모이기 힘쓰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도하고 선교하고 구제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공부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직장에서 일터에서 사업장에서 주님의 이름으로 가정을 돌아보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그 이름을, 그 이름으로 오늘 일으켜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낫게 하게 해주시고 큰 은혜와 큰 축복이 능력이 권능이 충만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